자, 어, 텍스타일 색채 디자인 실습 오 주차 두 번째 시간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시간에서는 어, 텍스타일의 그 어, 색조 디자인에서 어, 여러 가지 어, 용어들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면 어, tone on tone 배색, 그 다음에 tone in tone 배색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제 어, 잊어버리지 않도록 여러분들 이 부분들 한 번 더 제가 어, 강조를 하겠습니다. Tone in tone 배색은 같은 톤 안에서의 배색을 tone in tone이라 합니다. 같은 예를 들면 어, 요거는 어, light tone 안에서 배색들 이루어지는 부분들이 고요. 뭐 다른데 vivid tone, vivid tone에서 같이 이루어지는 배색도 tone in tone 배색입니다. 톤 안에서의 배색, tone in tone 배색. 그러면 어, 톤은 다른데 같은 색상 안에서 어, 지금 이루어지는 것. 예를 들면 어, purple 쪽에서 이렇게 배색이 되는 부분들 tone on tone 배색. 그 다음에 어, 지금 보면은 어, yellow green에서 이렇게 색상이 배색되는 부분들 tone on tone 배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부분들은 어, 용어가 음, 이제 두 개가 꼭 이렇게 혼돈이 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안 잊어버리도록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까메이와 포까메이라는 어, 이런 또 생소한 이름들이 있습니다. 이 그 배색은 뭐냐면 까메이에는요, 동일한 색상 명도 채도 내에서 약간의 차이를 이용한 배색입니다. 거의 육안으로 보면은 어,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어, 단색화, 거의 동일색으로 이루어지는 약간의 미묘한 차이 있는 게 까메이의 배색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어, 거의 동일한 배색을 하면서 미소, 미소, 미묘한 색상 차이를 보내, 보여주는 그 배색인데 어, tone in tone 배색과 비슷한 배색으로 톤의 차이가 약간의 어, 이렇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톤, 어, 같은 톤 안에서 어, 이루어지는 그런 어, 배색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온화한 이미지를 주고 있는 게 까메이의 어, 배색이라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유사한 이름의 포까메이입니다. 포까메이의 배색은 어, 까메이의 배색과 색상의 톤의 차이가 약간의 변화를 준 겁니다. 그래서 색상과 톤의 차이의 변화를 조금 준 거를 어, 포까메이의 어, 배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보면 어, 까메이의 배색은 굉장히 이렇게 어, 색상이 비슷하기 때문에 음, 은은하고 굉장히 이렇게 기품이 있어 보입니다. 근데 포까메이는 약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생명감이 있어 보인다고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마 몇 년 전에 칼러리스트 시험에 이 부분이 나왔는데요. 어, 사실은 이게 학생들이 까메이와 뽀, 포까메이의 그 이 부분을 확실하게 어, 이해를 못해서 어, 시험 치는데 굉장히 그 어려움을 겪는 걸 제가 그 실질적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까메이와 복까메이는 잊어버리지, 잊어버리지 않도록 어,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외워 놓으시면 되겠죠. 어, 까메이는 색상 차이가 별로 없는 배색이다. 거의 유사한 그 배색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 배색이 있죠. 피콜로 배색입니다. 피콜로. 어, 두 가지 색을 사용한 배색 방법으로 주로 강한 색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흰색과 뭐 어, 레드, 흰색과 어, 지금 블랙, 뭐 흰색과 그리고 브라운, 뭐 이런 식으로 아주 강한 색 대비를 한 게 어, 피콜로 배색입니다. 그러면 또 하나의 용어에서 보면은 트리콜로 배색이라고 있습니다. 트리콜로. 세 가지 색을 사용한 배색으로 주로 어, 이렇게 그 쓰는데요. 그게 주로 이제 강한 색을 어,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쓰기 때문에 주로 중간에는 뭐 흰색을 사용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어, 강하게 대비를 주는 트리콜로 배색입니다. 세 가지 색을 사용하는 게 어, 트리콜로 배색이고 어, 두 가지 어, 색을 사용하는 것을 피콜로 배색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배색의 어, 용어가 생소하겠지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배색, 액센트 배색이라고 있습니다. 강조 효과에 의한 배색입니다. 액센트. 어, 이 그 이름 그대로 액센트입니다. 중간에 어, separation 배색처럼 중간에 어, 대조적인 컬러를 써서 이렇게 어, 배색의 효과를 주는 겁니다.
그런데 dominant 컬러와 대조적인 색상의 톤을 사용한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dominant 배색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ominant 배색은 어, 색이 가지는 여러 가지 속성 중에 색상, 명도, 채도라는 이야기죠. 중에 공동된 요소를 갖추어진 어, 전체 통일감을 부여한 배색입니다. 이게 어, dominant 배색은 지금 액센트 배색과 dominant 배색은 어, 두 가지가 또 반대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액센트라고 어, 여러분들 하면 쉽게 이해해야 되는데 강조 효과에 의한 배색이라고 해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액센트라는 아, 액센트를 줬구나 중간에. 어, 그런데 이거와 반대되는 느낌은 dominant 배색이라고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색상이 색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속성 중에 어, 그 색상, 명도, 채도 중에 음, 그래서 같은 그 통일감을 주는 그거를 가지고 dominant 배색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액센트 배색은 어, 컬러에서 대조적인 톤을 사용해서 이렇게 해서 배색을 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tonal 배색. 이거는 아까 어, 이쪽에서도 한번 잠시 언급이 된 부분인데요. 어, 중명도, 어, 중채도, dull tone, dull tone이 중간에, 저는 항상 이 dull tone을 떱떠레하다, 떫은 감 먹은 듯한 그, 그런 텁텁한 그런 색이라고 저는 항상 기억을 하고 있고 학생들한테 설명을 합니다. Dull tone. 어, 위치적으로 보면 다시 위로 올라가 보면은 음, dull tone이 어떤 위치냐 하면은 여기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확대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dull tone이. 그래서 어, 지금 중간 회색이 반 정도 섞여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중간 회색이. 어, 그래서 색상이 음, 그 텁텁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어, 아까 tonal 어, 배색이라고 했죠. 그죠? 자, 한번 네. 자, tonal 배색, 어, dull tone을 사용한 배색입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조금 어, 이런 배색들은 어, 남성들 옷에 조금 많이 이용이 되겠죠. 그리고 계절적으로 보면은 겨울에 사용되는 그런 어, 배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onal 배색, 중명도, 중채도.
어, 인 배색이 dull tone이죠. 그죠? Dull tone 중간에 아까 제가 톤의 라인에서 보시면 어, vivid tone이 제일 원색이면 뒤쪽으로 들어갈수록 채도가 낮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보면 어, 지금 dull tone은 회색이 중간 회색이 많이 섞여 있는, 중간쯤 섞여 있는 부분이 dull ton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dull tone의 배색들을 가지고 보면 tonal 배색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반복에 의한 배색, repetition, repeat라고 하죠. 반복. 두 가지 색상을 두 가지의 반복적으로 질서 있게 사용되는 부분을 어, 반복 배색입니다. Repetition. 어, 그래서 이거를 어, 크게 하면은 A, B 이렇게 하지만 A, B, A, B에 비해서 이렇게 해서 나타나는데 이거는 주로 직물 조직에서 어, 보면 나타나는데요. 이게 또 어, 또 우리가 어, 점묘법, 음, 예, 이런 병치혼합 이런 데서도 이 그 어, 배색들이 또 나타나죠. 그죠? 병치혼합. 나중에 이 부분도 시험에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게 반복적인 부분들 배색에서. 자, 그러면은 이제 크게 나눈 그 배색의 이름들은 다 여러분들이 보셨고요. 어, 지금 삼 주차에 여러분들이 이 자료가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제가 설명을 직접 안 했기 때문에 한번 자료를 다시 한번 보면서 어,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복습하는 의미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vid tone은 어, 지금 순색 그 자체죠. 그죠? 색상이 흰색이나 검정색이나 다른 색깔이 섞이지 않는 그런 색깔들을 vivid tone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채도가 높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렇지만 명도는 중간입니다. 그죠? 흰색이 많이 섞여야 어, 명도가 높다. 검정색이 많이 섞여야 명도가 낮다라고 얘기하죠. 이거는 채도가 높습니다. 채도가 높은데 이 색상들 vivid tone입니다. Vivid tone에서 어, 이 보면 색상들 굉장히 화려하고 좋죠. 그죠? Vivid 컬러들. Red, yellow, 그 다음에 green 색깔, 원색깔들 굉장히 경쾌합니다. 경쾌한 이미지. 다음에 bright tone, bright tone 여기입니다. 위치. 그 다음에 pale tone, very pale tone 부분이죠. 흰색이 많이 갈수록 뒤쪽으로 갈수록 흰색에 포함되는 퍼센테이지가 높아져 갑니다. 순색에서 흰색이 가장 많이 첨가되는 부분들, 연, 연한색, 파스텔 쪽, 가벼운 색 등 밝은 이미지입니다. 어, 과거에는 사실은 이 pale tone이라든지 very pale tone을 파스텔 톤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색채에서 보면 파스텔 톤이라는 용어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통일을 하자면 pale tone, 더 아주 그 어린애들 어, 신생아용으로 사용되는 부분들 very pale tone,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밝은 톤은 여성적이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며 섬세한 느낌을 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난색의, 난색이라는 건 뭡니까? 어, 어, 우리가 난색을 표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뭘 이렇게 어, 부끄럽거나 흥분을 하거나 이러면 난색을 표한다 했을 때는 어, 이게 어, 따뜻한 붉은색을 띈다. 난색을 표한다. 얼굴이 붉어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난색의 가벼운 톤은 달콤하고 꿈 같은 낭만적인 이미지를 준다. 예를 들면 핑크의 pale tone 같은 부분들은 주로 뭐 이렇게 어, 저 신혼부부들, 그 부부들의 어, 그 어, 옷을 주로 이제 웨딩에 관련된 그런 옷들을 어, 이렇게 난색의 pale tone의 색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bright tone, 어, pale tone 여러 가지요. 색상은 전체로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Pale tone, 그죠? 굉장히 부드럽죠. 그리고 어, 포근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미지를 보시면, 자, 그 다음에 어, light tone과 light grayish, 그 다음에 grayish, 어, dull tone, dull tone, 이 중간입니다. 중간, 중간인데 어, 밝은 회색이나 중간 회색의 회색과 혼합된 흐릿하고 탁한 색들, 이, 이 그룹입니다. 그래서 어, 순색이 지니는 강렬함이 중화되었기 때문에 수수하고 소박하고 안정된 이미지를 줍니다. 그래서 아주 차분한 느낌이죠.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위치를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light tone, 어, light grayish, 그 다음에 grayish, dull tone 중간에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중간 회색이 안으로 들어갈수록 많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어, 회색이 더 조금 더 진한 회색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위치, 요 위치입니다. 어, 우리가 색을 샘플러 보시면 이런 느낌이죠. Grayish tone. 어, grayish tone들은 어, 짙, 검정색이나 짙은 회색이 혼합된 어두운 톤을 어, 톤이 무겁고 온숙합니다. 그 다음에 남성적이고 성숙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어, 깊다, 신중하다, 사려 깊다, 중후하다 이런 말, 낱말로 우리가 키워들어 보면은 이렇게 여기에 있는 중간에 중간 허리에 있는 이런 어, 톤들의 이름에서 보면 이런 깊, 깊은, 신중한, 사려 깊은, 중후함 이런 어, 용어들을 여기다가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light, light tone, light grayish, grayish, dull tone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어, 위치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색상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색상도 그죠? 이렇게 느낌이 나죠, 그죠? 어. 지금 보면 회색 톤이 어, 좀 더 진한 부분이 있고요, 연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그 light tone이나 light grayish나 그, 어, 그 다음에 grayish, dull tone은 어디에 갖다 배색을 하더라도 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색과와 이렇게 섞어 놓으면 어, 이, 색, 이 색상으로 인해서, 이 톤으로 인해서 다 색상들이 점잖하게 수수하게 이렇게 어, 바뀌어 갑니다. 그래서 이 dull tone들 어, 아까 용어에서 깊고 신중하고 사려 깊고 중후한 그런 느낌의 어, 색상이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무채색 톤. 어, 색깔이 무채색이라는 거는 색상을 지니고 안, 있지 않다. 그래서 흰색과 검정색을 포함한 회색 톤, 네, 를 주로 전부 다 무채색이라고 얘기합니다. 크게 나누면 이 무채색은 다섯 단계로 이렇게 나눕니다. 제일 위에가 화이트고요. 밑에가 블랙입니다. 그래서 명도 단계 영과 어, 십입니다. 숫자가. 그래서 어, 우리가 이 부분에서 항상 그 자격증 시험에서 나오는데요. 어, 영, 그, 갑자기 시험을 치다 보면 어, 흰색이 영이든가 검정색이 영이든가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학생, 학생들한테 이거를 어, 딱 이렇게 나중에 아주 급할 때 기억하라고 이렇게 가르칩니다. 어, 빵점을 맞았더니 눈앞이 캄캄하다. 이렇게 하면은 영과 깜깜한 색깔이 그 여러분들 기억나겠죠? 그래서 어, 빵점을 맞았더니 영이다. 검정색은 그죠? 빵점을 맞았더니 눈앞이 깜깜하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거 어, 여러분들이 문제 나오면 헷갈려서 틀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지금도 문제가 딱 이렇게 사지선다형으로 탁탁탁 떨어지는 단답형이 아니고 문장이 길어지는 부분에서 나오면은 이 부분들 많이 틀립니다. 헷갈립니다. 어, 흰색이 영이고 검정색이 십인, 십이다 이렇게 하면은 그걸 맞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 무채색 톤, 흰색과 회색과 검정색에 포함된 여러 가지 색을 어, 무채색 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무채색 톤 굉장히 분위기가 이렇게 어, 엄숙하죠. 어, 그래서 어, 이 부분도 어, 이렇게 음, 점잖하고 어, 그렇지, 어, 그러면서 세련된 그런 느낌들입니다. 그래서 무채색 톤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쭉 또 두 번째 수업은 어, 용어들을, 나머지 용어들을 한번 쭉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수업도 이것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